네, 안녕하십니까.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의 홈런왕입니다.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모닝마켓 브리핑을 시작할 건데요. 어, 지금 조금 말씀드릴 부분이 오늘 증시보다도 환율에서 조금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환율이 조금 이상한 변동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요. 순식간에 십 원 이상의 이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어, 천사백 원대를 뚫었습니다. 이게 야간 시장에서 천사백 원대를 뚫었는데요. 이게 이유가 여러 가지 있, 있습니다. 한, 한미 통화 스-, 스와프가 이제 이게 결로, 결렬이 돼버리면, 완벽하게 결렬이 돼버리면 결국에는 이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가 여기 외환 시장을 통해서 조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나리오가, 시나리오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 달러에 대해서 조금 지금 감, 약간의 감정적인 혹은 이제 투기가 조금 일어난 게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이 달러의 상승으로 인해서 이제 국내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잠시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내 시장에 영향을 어떻게 미치냐면요. 일단 어차피 긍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소. 왜냐면 제가 어제 이제 방송에서 어제, 어제 장은 이제 좀 이제 조정이 올 수가 있다. 왜냐하면 파월의 그 발언이 있었고, 그리고 어, 반도체 주들도 많이 하락했었고 기술주들도 많이 하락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가 어, 조금 떨어지는 형태로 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실제로 중간에는 이렇게 떨어지다가 점심시간 돼서 회복 탄력성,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다시 상승하는 그런 형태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었던 삼성전자는 오히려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일 퍼센트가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그만큼 지금 한국의 반도체 시장이 글로벌 공급 체인, 그러니까 global supply chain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인, 외국인들 사이에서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환율이 올라갈 경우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반도체, 매력적인 한국의 반도, 반도체 이 아, 반도체 기업들이 조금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업들에게 뭐 수입을 하는 기업들에게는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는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증시의 상승 모멘텀으로 이제 어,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반대로 이제 얘기를 하면 결국에는 이제 조금 매도를 마음에 두고 있던 그런 매도 세력들은 조금 안 좋게 어, 생각을 하고, 아, 이제 어깨 팔자 이렇게 생각하고 매도로 갈 수가 있는데, 현재 대세 상승, 상승장인 지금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이 좀 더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어, 잠깐만요. 질문은 이제 다 끝나고 한번 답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한번 원래 이제 순서대로 이제 파월의 발언 이후로 이제 미국 증시가 주춤한 상황인데요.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대 지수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엠 세븐 중에서 오른 거는 지금 메타와 테슬라 정도. 테슬라는 사 퍼센트 가까이 이제, 어, 오른 상황인데요. 지금 대체로 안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조금 이 상승률이 주춤한 모-, 모양새입니다. 아무래도 파월의 이게 발언이 지금 트리거가 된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이, 어, 반도 에이아이로 인한 이 랠리가, 어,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은 약간 조정이라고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세 번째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구월과 시월, 정확히 얘기하면 APEC 같은 경우에는 시월 삼십일부터 시월 삼십일일부터 그다음에 어, 십일월 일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구월, 시월 남은 기간 동안 남북 경협주가 계속 꿈틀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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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꿈틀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남북 경협주들 조금 살펴보시고요. 대중 관련해서 대중 관련해서 뭔가 사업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반도체 쪽에서 우리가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그 미국 공급망의 대부분의 이제 기업들이 이제 들어가 있지만, 어, 이 중국과 이제 반도체로 연결된 기업들도 몇 개 있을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제 혹시나, 어, 만약에 한국과 중국이 이제 뭔가 경제 협력에 대해서 훈풍이 불어온다, 어, 그런 형태로 남아간다면 어, 이 중국과 연계되어 있는 반도체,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한한령에 관한 그런 기업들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APEC 전후, 전후에서 계속 꿈, 요 지금 구월 말부터 조금씩 꿈틀거리다가 APEC 전후에서 추석 저, 넘어서 APEC 전후에서 많이 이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이제 질문을 한번 보겠는데 네이버가 개잡초 되나요? <laughs> 이게 네이버가 어, 사실 그 라인을 어, 라인을 일본에 뺏긴 이후로 어, 지금 글로벌 비즈니스가 하고 있는 게 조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국내 commerce 쪽으로 지금 많이 발을 넓히고 있고, 기존의 검색 광고는 잘 되고 있는데, 네이버가 지금 현재 국내 기업으로 조금 이게 domestic으로 바뀐 느낌이 좀 많이 커요. 라인을 잃어버린 이후로. 뭐 누구는 라인을 잃어버린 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지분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기술적 자체에 대해서 뭔가 제공하던 것 자체에 대한 연결고리가 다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라인 자체가 국-, 일본의 국민 그 메신저고 동남아에서도 많이 쓰는 거였기 때문에 이 라인을 잃어본 게 많이 큽니다. 지금 네이버가. 그리 하지만 제가 사실 이게 개인적인 얘기지만 한 작년에 이십만 원 언저리에서 이십만 원 아래에서는 네이버 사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권했었거든요. 이십만 원 아래는 도저히 이게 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네이버가 이 매출이 <laughs> 십 조인데 이게 이십만 원도 주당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 이 시가총액으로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래서 했는데 지금 가격이 이제 이십만 원 중후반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지금 에이아이의 지금 치중이 증식의 이 무게가 에이아이의 무게가 지금 얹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전력기기 이렇게 가고 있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지금 에이아이가 어, 좀 많이 뜨고 있는데, 지금 네이버가 에이아이 쪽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소버린 에이아이 어, 요 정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음, 결과적으로는 네이버도 많은 이득을 얻을 거예요, 에이아이가. 그러니까 어, 뭔가 이게 어, 네이버가 늦었다고 해서 이 에이아이 세상에서 네이버가 뭔가 비즈니스를 가져오지 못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빠르게 오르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이버가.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좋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어 이걸 뭔가를 흐름을 완전히 지금 상승세로 뒤집어 엎을 만한 재료가 있을까 하면 저는 물음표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긍정, 중단기적으로는 물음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음 질문은 뭐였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야 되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미 샀어야 되는 거긴 한데 지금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잠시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매출이 매년 이제 한 십 조, 십몇 조에서 이십 조 정도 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대충 이제 매출 피에스알로 계산, 계산, 계산을 해 보더라도 한 그래도 매년 한 오십 조 정도는 보수적으로 생각했을 때 시가총액이 늘어야 정상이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어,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지금이라도 사는 게, 어, 맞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다만, 어, 큰 이익을 낼 거라는 기대는 이제 조금은 욕심을 버리시는 게 좋으신 게 뭐냐면 이미 샀어야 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왜냐하면 반도체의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도체가 좋다는 얘기는 사실 올해 상반기 랠리가 시작될 때 이때 시초에 이제 이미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갖고 계속 있었으면 이미 두 배 정도는 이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고, 앞으로의 수, 어, 랠리에 따라서 세 배, 네 배까지도 가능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미 많이 오른 상황이고, 어, 사십만 닉스는 이제 이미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제 기억이긴 하지만 상반기에 이십만 원 아래로까지 이제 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때 어, 뭔가 악재가 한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매수를 하셨으면 이미 텐배거 있을 거고, 이제 아, 텐배거가 아니라 이미 두 배를 버셨을 거고, 이제 앞으로 올라갈 거에 대해서 더 많은 어, 수익을 얻으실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좀 큰 손들의 보유자의 능, 영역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미용기기 섹터가 하락 추세로 바뀐 것 같은데 반등이 올까요? 대장 에이피알도 지지선을 긋고 딱 버티는 모양인 것 같은데요. 일단 에이피알은 저는 좋게 계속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스킨 부스터에 지금 진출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미용 쪽에 리투오랑 리쥬란 이렇게 지금 쌍방이 서로 싸우고 있는데요. 어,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뭐 리쥬란이 있다고 해서 리투오를 안 쓰고 리투오가 있다고 해서 리쥬란이 안 쓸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에이피알이 여기 스킨 부스터에 딱 들어가는 순간 어, 약간 이제 또 고래가 한 마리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어, 에이피알이 이 가지고 있는 이 추출망 자체에 또 스킨 부스터를 공급하기 시작하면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 모델에다가 한 개의 모델을 더 만드는 형태로 갈 것 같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에이피알이 어 좀 일을 잘한다 할까요? 그래서 좀 상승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데요. 다만 제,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미 많이 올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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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장기적으로 조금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에이피알이 어, 진출해서 또 이제 매출 나온 데는 최소한 이, 삼 년은 걸릴 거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이제 생각하시고 단타의 영역은 아닌 것 같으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스킨 부스터 미용 쪽으로 리쥬란데 어, 리투오 이게 리쥬란이 파마 리서치가 다 먹고 있고 그다음에 리쥬란이 엘엔씨 바이오랑 휴메딕스가 먹고 있는데 어, 지금 파마 리서치가 조금 이렇게 하향세로 돌아서는 이유가 아마 리투의 존재 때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거의 뭐 스킨 부스터의 대명사였던 리쥬란의 그 독과점이 거의 깨진 것 같아서 이제 리, 리투어가 나온 건데 어, 만약에 high risk high return을 생각하신다면 미용 쪽에 엘엔씨 바이오에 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지금 파마 리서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 저점을 잡으실 자신이 있으신다면 이게 좀 들어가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리투오가 들어온다고 해서 리쥬란이 사라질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 저점 한번 잡아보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리투오의 한국 그 공급에 대해서 이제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는 어 이미 그냥 약간의 수익을 보고 팔긴 했는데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워낙 국내 영업망을 잘 가지고 있어서 어 단순히 리투오뿐만 아니라 다른 어 뭔가 미용 스킨 부스터라든지 다른 제약에 관해서도 영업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휴메딕스에 대해서 뭔가 리스크를 많이 감수하지 않되 수익은 보고 싶으면 휴메딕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오늘은 네, 오늘 질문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어, 이렇게 채팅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어, 계속 대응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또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